누가복음 일 장에서는 세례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고 세례 요한이 탄생한 것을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누가는 헬라 사람이고 바울의 동역자입니다. 이 누가는 의사인데 누가복음이 첫 번째 책이고 사도행전이 두 번째 책입니다. 같은 사람에게 보낸 편지 형식으로 썼는데 누가복음은 마태복음, 마가복음이 다 기록된 상태에서 누가복음이 나중에 기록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책으로 기록됐는데, 의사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지만 또 바울의 동역자로서 그 들었던, 자기가 들었던 모든 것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는 그런 모습이 되고, 자세하게 기록하니까 좀 긴 모습이 많이 나타나죠. 그리고 특히 유대인들을 향하는 것보다는 이방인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만민을 위한 그런 복음으로 아주 아름다운 그런 문체를 가지고 기록한 복음이 누가복음입니다. 오 절 이하에 보면은 세례 요한의 탄생부터 기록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고 또 제사장의 가문에 세례 요한이 태어납니다. 원래 제사장 아론의 그 자손이었고 어, 아비야의 반열의 제사장으로 사가랴가 있었는데 자기 아내 엘리사벳과 더불어 하나님을 섬기며 흠이 없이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없어서 계속 기도하고 있다가 또 이렇게 세례 요한이 탄생하는 그런 과정이 기록된 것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사가랴에게 아이를 낳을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사가랴나 엘리사벳은 다 나이가 많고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런 나이인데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너무 놀랬죠. 믿지 못하니까 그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못하는 벙어리가 되는 그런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결국은 뭐 세례 요한이 태어나려면 열 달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열 달 동안 말을 못하는 그런 이적이 일어났고, 결국 음, 세례 요한이 이제 태어난다는 그런 예고를 받았고, 그 세례 요한은 메시아에 앞서 예수님에 앞서 길을 예비하시는 그런 임무를 수행할 것을 말했고, 이스라엘 자손을 회개케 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이제 다시 예수님의 탄생이 또 예고됩니다. 세례 요한이 탄생이 예고된 육 개월 후, 후에, 후에 예수님의 탄생이 마리아에게 임하게 됩니다. 처녀 마리아에게 임하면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성령으로 잉태하는 그런 예언을 받게 되고, 그래서 이와 같이 복중에 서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만나는 그런 일이 아주 재미있게 기록이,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모습. 어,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가정은 다 어, 친족이죠. 친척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십칠 절 이하 마지막 절에는 세례 요한이 출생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팔 일, 팔 일이 되면 할례를 행하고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사가랴라고 이름을 지으려고 하니까 아버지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서판을 달라고 그래서 서판에다가 이름을 요한이라고 쓰, 쓰니까 그 요한이라는 이름을 부를 때 그때 이 제사장 사가랴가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면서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예언을 하고 찬송하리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이 백성을 돌아보시고 속량하시고 다윗의 집을 일으키시고 또 이렇게 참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그 세례 요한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결과 의로 하나님을 섬기고 죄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리고 돋는 해와 같이 임하고 평강의 길로 인도하며 그렇게 성장할 것을. 그래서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해지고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서 성장하는 그런 세례 요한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자세하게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는 의사지만 또 이렇게 아름다운 문체를 가지고 세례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계속 기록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일 장에서 주의하여 볼 것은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기도하면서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고, 또 세례 요한 아기가 또 성령 충만하게 태어났고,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임하게 됐고, 그래서 이와 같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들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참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하고 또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정말 성령 충만하게 찬송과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키우는 일이 얼마나 복되고 또 어, 교회의 미래, 미래, 하나님 나라의 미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아름다운 인 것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 모든 어린 심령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서 세례 요한의 탄생이 예고되고 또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 또 예수님의 탄생이 예고되고 또 태어나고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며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우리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나 또 부모들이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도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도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러를 내려 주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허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냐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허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